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이 페레로로쉐를 사람이 깰 수 있을 만큼 조금 쉽게, 좀 쉽게 만들려고 합니다. 지금 녹두로님한테 허락은 이미 맡았어요. 이쪽에 보시면 보이시죠? 녹두로님한테 허락은 이미 맡았고요. 이거를 좀 더 깰 수 있게끔 쉽게 쉽게 갈 거예요. 그리고 세이브도 만들어 놓을 거고요. 자, 그럼 한번 수정을 조금 해봅시다. 그쵸? <laughs> 나 이거 하나 내렸어. <laughs> 이거 너무 약간 부조리했거든. 부조리하기보다 너무 어려웠지. 굳이 저거를 두 칸을 할 필요가 있나? 라고 생각했었는데. 오케이, 여기까지 됐어. 자, 근데 여기서 이거 어려웠잖아. 자, 갑시다. 깨봅시다. 깨보자. 으짜. 저걸 못 잡았어? 야, 이것도? 이거는 그냥 하드 버전. 아, 저걸 못 잡았어. 오, 이거 잘한다, 나. 이거 되게 오랜만에 하는데? 어쩜 이렇게 잘하지? 응. 오케이. 오케이. 어머! 오이씨, 잘한다. 그래, 요 정도면 돼. 오면 이제 속도가 계산이 되니까. 그래도 안 돼? <laughs> 다시. 아, 들어가자, 들어가자. 오케이! 들어갔다. 오! 자, 두 번째 페이지 처음 알았습니다. 아, <laughs> 살려줘. 아, 이걸 이렇게 죽네? 여기 처음 죽었다, 여기 이렇게. 홈니 달 줄 알았는데 안 닿네. 아, 페레로로쉐 하나만 주세요. 아이, 타이밍 맞춘다고 맞췄는데 안 되네, 이게. 아이씨, 까비. 근데 그래봤자 쉬기예요. 아예 쉽진 않습니다. 또. 오케이, 성공. 이제 여기가 문제죠. 아니야. 아, 잘못 왔어.
<laughs> 잠깐만, 이거 어떻게 갈 수 없나? 불가능한가? 아이씨. 아, 왼쪽 문으로 가고 싶었는데 이게 맘대로 안 되네. 어이씨, 어렵구나. 해보마라. 오케이. 야, 이게 이렇게 된다고? 대박. 살짝 해야 되네? 풀점하면 안 돼 또. 와. 좀만 올라가. 오, 됐어. 자, 이제 여기, 여기, 여기 왔어요. 똑바로 뜨고. 오, 됐다! 됐다! 되냐? 되냐? 설마? 여기서 내가 이걸 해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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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아? 아? 잠깐만. 오, 아! 으! 아이씨, 아까워. 얘가 조금 힘들어. 어? 어? 왜 안 와? <laughs> 잠깐만. 왜 안 와요? <laughs> 뭐가 어떻게 된 거야, 씨. 가만있어 봐. 자, 왔다. 아, 못 들었어. <laughs> 아이, 저리 가. 아이, 저거를 잡았으면은, 씨. 아, 됐는데. 저거 잡았으면 됐는데. 끝났는데. 저 뒤에 별거 없거든요.
새로운 팔로워가 감지되었습니다.
깜짝이야. 왔, 왔. 어? 야, 이걸 여기서 떨어진다고? <laughs> 거기서 왜 글로 가? 아, 좋아. 긴장해라. 그렇지. 여기까지는 항상 잘 와. 여기까지는 항상 잘 온다고. 이제 여기부터가 문제인 건데, 여기를 한 방에 가야 돼. 여기를. 아, 손에 땀 닦고. 근데 이번에 세이브부터 오셨네요. 뭐야, 아, 미친다! <laughs> 나 지금 뭐 한 거야? 와, 미쳤다. 지금 나 뭐 한 거냐? 아이, 채팅이. 아, 태하. 아, 채팅 읽다가 지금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아, 미쳤네. 그래도 이제 두 번째까지 잘 가잖아요. 어우, 위험했다 이거. 오! 왔어! 왔는데! 오! 오! 왔어? 아, 끌어. 다시 끌어. 난동 부리지 마. 오! 오! 깨냐? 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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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집중! 아! 아! 점프도 안 하고 그렇게 달리면 되냐? 오케이. 가모. 오케이. 2회 다시 진입했습니다. 제발 깨자. 나 이 맵 진짜 너무 많이 했어.
된다. 된다. 집중해, 이제. 집중해. 잠깐만. 아, 집중해. 됐다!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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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됐어. 야, 오지마! 여기만 조심하면 돼. 아! 자, 됐어요. 깼어요. 오. 이거 저긴 내가 잘한다니까. 아, 오세요. 오케이. 됐어. 자, 등록 갑니다. 등록 갑니다. 등록 갑니다. 등록 가요. 등록 가요. 오, 오, 오. 아, 이게 몇 시간이냐? 4시간 37분 했어요. 아, 조금 더 있어. 이거 4시간 53분 했어. 4시간 53분. 와, 됐다. 이걸 하네요.
자, 코스 번호는 나도 좀 찍어두자. 자, 코스 번호 필요하신 분들 가져가시고요. 자, 그럼 여기서 아무리 내가 이제 얘기를 해봐야 다들 이거 맵하러 가시겠죠? <laughs> 자, 요거 클립 남기자.